오늘 먹을 음식은 요 지방에서만 난다는 특산품이네, 특산품. 토산품이라고 할 수 있지. 잣이네, 잣. 가평이 잣이 정말 유명해요. 내가 옛날에 그, 아, 음, 어, 그때 등산 다닐 때 여기 많이 왔었거든요. 그러면은 바닥에 잣이 떨어 있을 정도로 그렇게 많았거든. 어. 어허. 그만큼 가평은 잣이 유명한 곳이라네. 일단 맛배기로다가 어? 뭐 하나 먹으러 들어가 볼까나? 어? 따라오게. 여기 잣 스무디가 유명하다 그래서 왔는데요.
네.
그 뭐 맛이 몇 가지가 있나요?
맛이랑 바나나 맛 이렇게 두 가지.
감하고 바나나.
네.
감잣, 바나나잣 이렇게 하나씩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예, 네, 맛있게 해주세요.
네.
블렌더에 각종 재료들을 넣기 시작하는데 우유도 넣고, 이것이 무엇이냐? 잣 아니더냐? 잣과 함께 각종 재료들을 시원하게 섞어주면
나왔습니다.
아, 네.
이것이 바로 감잣 스무디, 바나나 잣 스무디구나.
어, 감사합니다. 야, 요건 요건 자네 걸세. 나는 바나나 먹을 거니까 맛보고 줘야지. 음, 여기 잔뜩 들어있네. 피디 양반 어때? 맛 좋지? 고소하고. 어?
맛은 좋은데 어. 이거 드시러 오시는
아, 이 사람이 사람을 끝까지 못 믿어요. 날 믿고 따라오게. 어? 이제 본격적으로 본 게임 하러 갈 거니까. 어? <laughs> 잣이 들어간 아주 맛있는 음식이라네. <laughs> 가보세요. 자, 아, 여기가 날이 더우니까 아, 잣콩국수부터 먹고 그 다음에 육개장 칼국수를 먹고 찐만두가 고기랑 김치가 있으니까 고기를 먹어야지. 사장님.
네.
아유, 안녕하십니까.
어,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아, 여기가 잣콩국수랑 뭐 육개장 칼국수가 맛있다 그래서 왔는데.
네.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laughs> 콩국수 하나 주시고요.
네.
육개장 칼국수 하나 주시고, 그다음에 찐만두, 고기 찐만두.
알겠습니다. 준비해 드릴게요.
네.
오늘 또 우리 임금님 수라간에 빠지지 않고 들르시는구나.
아이고, 저기 실례합니다. 사장님, 직접 제면 하시는 거예요?
아, 네. 네, 저희가 직접 자가제면 하는 거고, 네, 직접 숙성시켜서 다 내고 있거든요.
네. 어.
쓸 양만큼만 떼서 이렇게 면 나온 걸로 사용하고 있거든요.
야, 그 면이 진짜 찰지겠다.
네, 쫄깃쫄깃하죠.
예. 잣은 어떻게, 콩국수에 어떻게 들어가나요?
어, 저희가 콩 자체를 맷돌기계에 갈 때 그 잣도 같이 넣어서 갈고, 그 다음에 그것도 부족할까봐 마지막 나갈 때 꾸미로 조금 더 올려드리거든요.
네. 아, 또 뿌려서 이제, 아, 와, 그럼 잣 진짜 고소하겠다.
네네, 맞아요.
비단결 같은 반죽에서 직접 뽑은 면을 보글보글 끓는 물에 잘 삶아주고 시원한 물에 붕덩 면발을 팍팍 칠해주면 쫄깃한 면발 완성! 시원한 맛의 오이도 한 움큼 올리고 오늘의 주인공 잣콩물을 춘장 인심만큼이나 넉넉하게 부어주고 예쁜 계란 하나, 잣고명 추가! 한여름 더위 물러가라! 잣콩국수 대령이요! 이건 뭐냐? 구수한 육수에 고사리를 듬뿍, 대파까지 넉넉히 두르고 고춧가루를 촤르르르르 탱글한 면까지 넣고 나면 진한 빛깔부터 시원한 것이 감칠맛이 넘쳐나는구나. 이것이 육개장 칼국수 아니더냐? 마지막으로 고기 고명까지 넉넉하게 올리면 깊은 풍미가 일품인 육개장 칼국수 대령이 옵니다. 탱글탱글 윤기가 차르르르르 포동포동한 고기 만두. 오늘의 한상 대령이요. 아이고, 나도 좀 추워.
콩국수부터 맛을 봐야겠네. 이야, 이거 잣이 그냥 콩국수 국물 한번 먹어봐야겠다. 이야. 아우, 어우, 그냥 일반 콩국수하고는 달라. 국물이 진짜 고소해. 아, 콩국수 먹어보자, 먹어보자. 아이고, 야, 역시 이게 직접 뽑은 면이라, 응? 찰기가 아주. 음, 이게 콩국물이 아주 그득해가지고 그냥 막 입에 막 다 묻네. 아, 음, 음, 잠깐만. 내가 콩국수를 계속 먹으려 했더니 만두를 맛을 봐야지. 아, 음, 만두가 어쩜 이렇게 쫀득쫀득하냐? 음? 속이 다 보이는데 그 정도인데도 얘가 엄청 찰져가지고 터진 데가 하나도 없어. 아, 음, 음. 육개장 칼국수가 빨리 자기 먹으라고, 응? 나 맛있게 끓고 있다고 계속 어필을, 아, 어필? 아. 응. 자, 알겠노라. 네, 우리는 칼국수도 먹겠노라. 그게 맑고 깊어. 응? 아, 맑고 깊은데 칼칼해. 와, 칼칼해. 어, 맛있다. 음. 아, 내가 육개장 진짜 좋아하거든요. 음. 아, 진짜 국물이 칼칼하면서도 맑아가지고 더부룩하지 않고 너무 좋다. 야, 이거 가평의 백성들은 참으로 행복하겠구나. 이런 맛있는 육개장 칼국수와, 음? 잣 콩칼국수와 콩칼국수와 이런 고기만두를. 음, 따뜻한 육개장 칼국수, 시원한 콩국수. 콩수 한 젓갈 더 먹어야지. 음, 아, 칼칼한 매운맛이 센 칼국수를 먹고 먹었는데도 고소한 맛이 나네. 아니.
고소함과 고소함이 만나 입안에서 잔치를 여는구나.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나. 견우와 직녀가 만나고 몽룡이와 춘향이가 만나듯 잣과 콩이 이리 궁합이 좋을 줄 누가 알았겠어. 탱글한 만두는 육즙 가득. 아휴, 입안이 이리 행복할까. 우리 임금님 국물만 보면 정신을 못 차리는데 육개장 칼국수에 오늘 또 무아지경에 빠지셨네. 아이고, 보는 사람도 군침이 싹 돈다 돌아. 이 한상 너무도 맛있구나. 여름이라도 맛있구나.